그렇다면 올 시즌 트렌드 아이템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쏙쏙 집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조하님들, 도하입니다. <laughs> 조하님들, 우리 올 시즌 트렌드도 알아봤고 컬러에 대해서도 쭉 이야기했는데, 그렇다면 올 시즌 트렌드 아이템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같은 아이템도 어떻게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한 끗 차이로 다른 스타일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 부분들을 쏙쏙 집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트렌드는 클래식한 오피스 룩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중복되는 것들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는 알고 있지만 또 이렇게 적용하면 맞나 싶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디테일하게 알아가 보자고요. 첫 번째 아이템은 후디입니다. 미우미우 컬렉션에서 후디 레이어드한 캐주얼한 룩이 편안하면서도 현실에 적용하기 좋을 것 같았는데요. 컬렉션에서 보여주었듯 레깅스에 오버 후디 집업과 아우터를 매칭한 룩이라든지 미니스커트나 H라인 미디스커트에 매칭을 해서 결국 하의는 슬림하게 입어주고 상의는 박시하게 연출해주는 방법이랍니다. 후디 집업은 레이어드를 해줄 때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데요. 후디 하나만 입었을 때는 좀 안 꾸민 듯한 편안한 연출을 해주지만 패딩과 함께 매칭을 해주면 내추럴하면서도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tailored 블레이저 재킷이나 코트와 함께 매칭을 해주면 꾸안꾸 dailylook으로 손색이 없어요. 컬러도 톤 변화를 주면 좋은데요. 저는 이렇게 그레이 후디 집업을 입어주었는데요. 이너는 화이트를 입어주고 블랙 팬츠를 매칭을 해주었는데요. 아우터는 차콜 컬러를 입어주었어요. 톤 변화가 세련된 무드를 연출을 해주죠. 아우터의 톤을 은은하게 매칭을 해주었다면 아우터를 블랙으로 입거나 베이지를 입어주면 또 다른 무드로 연출을 해줄 수 있답니다. 이렇게 아우터 디자인에 따라서 컬러에 따라서 무드가 달라지는 거 느껴지시나요? 두 번째는 롱 스커트입니다. 맥시 길이의 스커트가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 특히 H라인으로 골반부터 슬림하게 잡아주는 스타일에 주목해주세요. 하의를 슬림하게 입어주고 아우터는 오버사이즈로 입어주는 실루엣이랍니다. 롱 스커트를 입고 앞코가 뾰족한 스틸레토 힐을 신어주면 전체적으로 크다 생각할 수 있는 룩을 슬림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좀 발볼이 좀 넓은 편이라 이런 슈즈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맥시 스커트가 약간 dressy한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연출을 해줘도 좋지만 오히려 스니커즈를 신어주면 dressy한 무드를 좀 희석시켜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편안한 룩으로 바뀌었죠? 맥시 스커트가 싫다, 집에 있는 미디 스커트를 입고 싶다 그러면 안 되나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럴 땐 이렇게 롱부츠를 매칭을 해주세요. 다리 라인이 보이지 않게 롱부츠를 신어서 시선을 길게 발 밑까지 내려주는 거죠. 다리 라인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 핵심이랍니다. 저는 앞쪽에 슬릿이 들어간 디자인을 입었는데요. 길이가 길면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앞쪽에 슬릿이 있으면 답답해 보이지 않고 활동성도 좋은 장점이 있어요. 브라운 컬러라 브라운 부츠를 신어서 tone on tone 매칭을 해줘도 좋지만 블랙을 신어서 무겁게 눌러줘도 좋답니다. 세 번째는 그레이 아우터입니다. 이번 시즌 컬렉션에서도 다양하게 등장을 했지만 실제로 그레이 컬러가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제가 모노톤 매칭에 대해서 올려드렸었는데 그레이 착장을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저 역시 브라운 베이지 계열의 tone on tone 매칭을 단연 좋아했었는데 점점 모노톤 착장에 빠져들고 있지 뭐예요. 또 그레이 컬러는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하는데 가장 적합한 컬러이기도 해요. 왜 아버지 양복에 그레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클래식하지 않나요? 그만큼 이번 시즌 키워드이기도 한 클래식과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도 하죠. 그레이 아우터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요. 겨울엔 아우터가 컬러 비중을 많이 가지고 가기 때문에 그레이 아우터는 딱 하나만 고민하고 계신다면 아우터 선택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길이감은 블레이저 코트부터 롱기장까지 다양한데요. 클래식 키워드에 맞춘다면 블레이저 코트나 롱코트 추천드립니다. 우리 후디 활용해주어도 좋아요. 후디 집업을 레이어드를 해서 매칭을 해주면 고급스러운 트렌디 아이템에 적합한 클래식한 룩으로 완성할 수 있답니다. 네 번째는 레드 포인트 아이템인데요. 레드 아이템도 다양하게 보였는데 레드 원피스나 아우터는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상의 아이템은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아요. 레드 가디건으로 포인트를 주어도 좋지만 이렇게 터틀넥 하나 가지고 있으면 레이어드를 하면서 살짝 포인트 매칭하기에 좋답니다. 블랙 착장에 약간 보이는 레드 터틀넥이 포인트가 되는데요. 레드가 더 잘 보였으면 좋겠다 싶으면 터틀넥 하나만 입어주고 아우터를 입어주면 좋겠죠. 레드 컬러의 가방을 가지고 있으면 포인트로 매칭하기 좋은데요. 블랙 착장이나 모노톤 착장에 가방만 레드로 들어주면 이것만으로도 포인트가 된답니다. 브라운 스커트에 레드를 매칭을 해주면 난색 계열로 tone on tone 매칭으로 레드가 부드럽게 조화를 이루는데요. 이렇게 같은 계열의 컬러와 함께 매칭을 해주는 것도 방법이랍니다. 아우터는 같은 계열의 베이지를 착용해주어도 좋고 무채색 계열로 살짝 눌러주면 좋은데요. 어떠세요? 컬러는 상대적인 것이라서 어떤 컬러와 매칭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매칭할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는 벨트인데요. 모래시계 실루엣을 연출하는데 가장 좋은 아이템이 벨트예요. 이번 시즌 특히나 하의는 슬림하게, 어깨는 강조하고 허리는 잘록한 실루엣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하의 핏도 예전보다는 약간 슬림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옷 자체의 라인으로 실루엣이 충분한 디자인도 있지만 벨트 하나만 해주면 허리 라인이 정확하고 명확하게 찾아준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꺼운 벨트보다는 약간 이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감이 있는 벨트가 아우터 위에 해주기에 좋은 것 같아요. 볼드한 아이템보다 튀지 않게 묻어가는 느낌으로 해주는 거죠. 블랙 아우터에 블랙 벨트를 해준다든지 브라운에 브라운 벨트를 해주는 거죠. 포인트로 하고 싶다 하면 반대로 매칭을 해주어도 좋답니다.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다섯 가지 포인트로 아이템도 찾아보고 현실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같은 아이템도 어떻게 매칭하냐에 따라서, 어떤 컬러와 매칭하냐에 따라서 다른 무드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도 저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